내일 가서 볼 곳의 그림들을 우리는 그 화가, 화가를 직접 만나고.
오, 오, 미리 보고 있어.
안녕하십니까, 모지튜브입니다. 우리는 이제 여기서 떠나서 어디로 가죠?
그 메테오라 수도원 있는 칼람바카
네, 네, 칼람바카
기차역
기차역 가게 됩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모지, 오늘도 모지튜브.
튜브.
살짝 우회전입니다.
아, 티나.
우리 합쳐서 팔만 얼마거든?
헉, 진짜? 네 시간 가는데?
응.
어, 여기 닫혔는데?
어, 뭐야?
어, 저기로 가는데. F, F? F 뭐였지?
에프카리스토.
F 가리스토. <laughs> 우리나라 외국인들이 어, 우리나라 와갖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럽, 유럽에 가, 감사합니다.
그러잖아. 팔 번. 여기는 칼람바카. 아, 칼라바카네? 칼라바카. 칼라바카 기차역입니다. 너무 이쁘죠?
어?
와.
잠깐만. 우리 칼라바카야?
아.
우리 칼람바카에 내려야 되는데? 우리 타고 온 거 이거야? 봤어?
모르겠는데? 사람들 근데 다 내렸잖아.
그니까.
아, 칼람바카인데?
어?
밑에 옆에 영어, 영어명으로 칼라바카라고 써있어요. 여기 칼람바카잖아. 와.
어, 너무 이쁘다, 여보, 여기. 할트베기에서 직접 좀 감사합니다.
여긴데?
그러니까.
아, 여기가 리셉션이래. 어.
아하. 어, 바로네?
응.
와.
음.
Now this is your room. This is the key of.
아니 근데 여기 동네가 너무 이쁘지 않아, 여보?
메테. 맞아요. 엄청 평화로운. 어, 여기 바키스 맞아.
맞아?
어, 헬라어로 써있어.
맞네. 바퀴 들어가자.
어. 또 뭐 먹을까요?
여보, 이거 어때? 그릭 샐러드 하나랑요.
음. 음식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여보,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거 그릭 샐러드고요.
네, 그릭 샐러드. 이거는
요거는 돼지고기 포크 케밥 나왔습니다.
아우, 케밥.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간 케밥.
이게 치킨 수블라키.
이거는 수블라키. 구운 돼지고기 요리랑 어, 감자, 어, 포테이토.
어, 이게 치킨 케 이게 치킨 수블라키인가? 피타빵을 곁들인 치킨 수블라키.
아,
이게 돼지고기 케밥 아니야?
아, 그리고 로컬 콜라라고 하는 비코스 콜라.
빵도 같이 나왔습니다.
어, 그리스 콜라입니다. 와, 빵도 같이 나왔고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가 다 이렇게 돼 있네, 여보. 코카콜라처럼 여기 꼭대기 안 떨어지는구나.
어, 여러분 이거 신기하죠? 뚜껑 안 따져요.
좀 맛있어?
먹어봐.
밈이야? 어, 약간 지방과 적당한 조화로움이 돼 있는데?
음. 여러분 그리스 오시면 메테, 메테오라 오시면 여기 오십시오. 바키스 그릴 오십시오.
여기가 로컬 사람들도 보이네.
음, 비코스 콜라.
음, 이 비슷한 맛 나는 콜라 먹었었는데? 미국 음료수 중에
아,
뭐지?
일단 먹어봐. 먹어. 이렇게.
아니, 이 얼마 만에 보는 비입니까?
여보, 가끔 마켓 들릴래?
네, 마트에 들립시다.
응.
어허.
뛰어갑시다.
네, 마트에 가볼 겁니다.
에스프레소를 먹는 남자. 뭐 가뜩, 가뜩이나 조그만데 진짜 조그매 보인다, 컵이.
짠.
빨리 이 탱고 이거 피스타치오 쉐이크로. <laughs> 마리안 피시 그렇게 먹고 만 사천 원이었는데. 피시 두 개 해가지고.
아, 여기가 너무 그림 예쁘지 않아?
음, 그치. 여기서 딱 이 자리에서 딱 앉아 보는 데가. 요, 이 건물들도 예뻐. 그치? 아기자기하게 났어.
약간 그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아. 청산산
음, 청승만 <laughs>
아래 한 오백 년 살다 보니.
엄마가 방금 영상 보더니 어, 딸이 아직도 감기가 안 떨어졌냐고. 실시간 <laughs> 영상인 줄 알아. 실시간. 그래서 엄마 그거 사월 말, 사월 말에 찍은 거야.
너무 밀린다 우리 영상이. 어?
근데 그렇다고 여보 여행을 안 즐길 수도 없잖아. 안 그래?
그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요새 요새들이 더 많이 얘기하는데, 하나를 얻고자 하면 하나는
응. 그리고 생각하잖아.
짬이 나면
어.
진짜 <clears throat> 여보가 아니 여보가 밥, 물 다 나와갖고 옆에 아니 옆에서 먹여줄 어 옆, 옆에서 먹, 먹여줘.
버스 안에서도 막 해야 돼? 응. 옆에다 해? 아, 나 수능 공부할 때까지? 주먹밥 만들어 놓고? 수능, 나 수능 공부할 때 주먹밥 먹었는데. 이게 한 입 크기로.
제육볶음 안에다 넣어가지고 삼각김밥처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집어만 먹어.
왜 이렇게 작아 이거? 아니
뭐 먹고 싶냐면 김장김치 있지? 약간 신 거. 어? 그래가지고 그거 때려놓고 김치찌개.
그냥 그냥
돼지. 한 번 앞다리살 딱 썰어가지고 김치찌개 샥 해.
아니 그냥 넣으면 되시지 뭘 때려까지 넣으세요.
여보, 내가 그 한 솥 끓여놓고 나가면 여보가 그 한 솥을 <laughs> 한 이틀이면 다 먹잖아.
아우.
아, 김치찌개. 김치찌개를 못 먹는다니까 나오니까. 그치? 된장찌개 같은 거 어떻게 먹을 수 있는데 김치찌개는 신김치가 있어야 되잖아.
오는 길에 있, 있었는데.
소스가 없었어도 백이십 미터라고 써있었는데.
아, 거리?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응? 어, 너무 근데 여기는 굳이 메테오라 수도원이 아니어도 어, 여기에서 조금 시간이 있다면 숙소를 잡고 있으면서 약간 트레킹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약간 카즈베기 왔을 때 같은 느낌이어서 그냥 여기서 쉬면서 카페에서 차 마시면서 경치 구경하고 대단하군요. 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です. 어, 여기 바닥에 엽서 있겠다.
음.
아, 이십 유로야?
음.
아, 이젤처럼 해서 액자로 할 수 있게 하는 거?
직접 그리신다.
핸드메이드네. 헉, 어머, 예수님 성하네. 야, 뭐 봤어? 여기?
예?
여기 옆에.
어. You just your draw yourself?
Yes, yes.
와. 그럼 들어와봐, 들어와봐봐.
어, 너무 잘 해주신다. 나도 그리고 싶다.
와.
나도 이 정도는 그리고 싶다. 나도.
That's just per, per, perfect. That's just perfect.
카페.
I'm ah South Korea.
How are you from? Korea.
Yeah, I'm pro. Yeah.
Ah, one moment, something to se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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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this painting is my painting.
아.
아, 아.
<laughs>
장난 아니다 진짜. 내일 가서 볼 곳의 그림들을 우리는 그 화가, 화가를 직접 만나고,
오. 오. 미리 보고 있어.
Yeah, and
와.
음. 오.
음.
오.
I remember, remember that.
하나, 시그니처.
I heard.
어.
Yeah.
오. 오.
ευχαριστώ.
오.
브라보.
Ευχαριστώ.
어머, 저 이거 두 장. 뭐, 사주세요.
예.
응.
Ωραία, ωραία. Α, έχουμε και...
<laughs> 두 장.
뭐 이거 쓸 거예요? 여기다가?
응? 아니요. 간직.
그럼 사인, 사인 해달라고 그럴까?
아, 그럴까?
예, 예, something in your signature possible?
Uh,
와, 여기 화가분이 직접 사인을.
Kalabaka.
예, 갈라바카.
어, 여기 지형이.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ευχαριστώ.
Very, very small money.
Yeah, yeah, so, yeah, it's, it's good for me.
Very small money. I'm sorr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One, one, two, three. ευχαριστώ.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So much. 와.
어. 우와. 대단하군요.
어머, 어때요, 제 눈썰미?
응. 요건 딱 한 장 남아 있어가지고 뒤에가 약간 음.
진짜로? 엄마, 아버 선물이에요. 짠짠이.
아. 소스.
어머, 세상에.
여보, 내일 내가 간다는 수도 있지?
어.
거기.
엄마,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거기 꼭 가야겠죠. 대단합니다. 제, 제가 내일 딱 가려고 계획한 그 수도원에 벽화를 그리신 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미리, 어, 미리 봤으니까 내일 가서 보면 더, 그치?
천장에도 그리고. 더, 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오, 대박. 응. 또 직접 그린 그것도 엽서도 구매했고 사인도 받았습니다.
응. 이 유로를 드리기 정말 죄송할 정도로, 어, 어, 너무, 내가 너무 small money를 드려서 죄송하다 그랬지.
음, 너무 미안해. 죄송하다. 이유로 너무 약간 너무 스몰 머니인데, 음, 음,
어, 너무 이게 우연, 우연치고 너무 황당할 정도로의 그거 아니야?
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니, 지나가다 그림을 봤는데 예사 그림이 아닌 거야.
음.
여보.
얘 그림이 아니야.
아니, 이게 뭐지? 진짜 봤는데 예사 그림이 아니었던 거지. 어머, 여보, 이 동네 봐봐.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게 뭐야.
냐옹, 냐옹. 여보, 열어가지고.
Hi, hello. Yeah, it's okay. 아, 어, 나 이 그림이 너무.